여러분들 영원한 일 등은 없습니다. 그죠? 근데 최근에 업비트가 일을 너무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업비트 좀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쓴소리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하는지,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이 안에 어떻게 있는지 제가 가이드라인을 한번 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보신다면 진짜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 항상 우리 돈 되는 코인들을 찾아서 연구하는 연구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AI 테마 요즘 많이 뜨고 있죠. 이거 왜 뜨고 있나요? 그런 이유까지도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 한번 찾아봐 주시고, 자, 이거를 추천드리는 이유들까지 다 설명드렸고, 자, 이런 거 좋은 거 많습니다. 엄청 좋은 거 많아요. 그랬는데 지금 다 날라갔죠. 많이 날라가서 지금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러한 기회를 잡으셨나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스타크넷 여러분들 요즘에 좀 많이 핫했는데, 스타크넷 저희 같은 경우에는 airdrop 받으셔야 됩니다 해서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 우리 커뮤니티에서는 다 이거 무료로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스타크넷 진짜 좋은 코인이거든요. 자, 이더리움 기반에서 지금 이제 다음 넥스트를 이어나갈 레이어 투 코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장을 했다. 이건 무조건 잡았어야죠. 잡아서 지금 이제 상장빔이 한번 나오고 다시 떨어진 상태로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조만간 저희 같이 또 매수 타이밍, 자, 저희 커뮤니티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아직 airdrop 못 받으신 분들, 자, 이런 방법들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자, 이런 거 모르시겠다, 어렵다, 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요 안내 다 도와드릴게요. 자, 저희 커뮤니티로 돌아, 들어오시는 방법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혹은 더보기란 참고해 주셔서 구글 시트, 자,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업비트 대 빗썸 AI 코인 목록입니다. 자, 업비트에는요 AI 관련된 코인들이 많이 없어요. 특히나 원화마켓에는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니어 프로토콜, 더그래프. 근데 심지어 그냥 이런 것들은요, 비티씨 마켓, 업비트에 보시면 원화마켓이 있고 비트코인 마켓이 있죠. 비트코인 마켓에만 우리가 상장이 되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진짜 좋은 코인들, 월드 코인들 미쳤죠. 요즘에 제일 핫하잖아요. 이런 거 왜 여기 없어요? 왜 그렇죠? 네, 또 이런 거, 아캄 이런 거 엄청 상승세 좋았던 거 왜 이런 거 없죠? 스타, 또 특히나 스타크넷, 뭐 테더 이런 거 지금 되어 있는데 유에스디티 기본적인 거잖아요. 제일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뭐 때문에 핫하죠? 자, 우리가 엔비디아가 사상 지금 최대의 업적을 내가면서 막 지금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 AI 코인의 어떤 상승세를 같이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없어요. 뭐가 있어야 타든지 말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손절을 하든지 뭘 할 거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 빗썸에 지금 상장되고 있는 코인들이요, 다 백 퍼센트 좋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유의하셔야 되는 종목들도 엄청 많아요. 근데 빗썸이 요즘 일 많이 합니다. 자, 지금 AI 코인들, 핫한 코인들 상장시키면서 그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업비트가 점유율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었죠. 근데 이번에 빗썸에서 뭐가 있었죠? 수수료 무료 하면서 한때 팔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이 점유율을 뺏어 왔었어요. 물론 자, 지금 다시 영 점 영사 퍼센트, 여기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면서 어느 정도 업비트가 다시 다 가져왔지만 그래도 조만간 업-, 빗썸에서 한번 제대로 된 사고 한번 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위믹스 이런 것도 업비트에 없잖아요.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그 뒷단에는 이슈들이 많았죠. 이거 상장 폐지할 때 뭐 업비트에서 욕 많이 하고 막 그래서 딴 데 여기서는 상장 안 시킬 수도 있어요. 이런 상장에 대한 이슈들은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뒷단에 많은 것들을 고려하고서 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이러한 정보들을 알아, 알아내는 것들이 진짜 정보예요. 네, 우리가 그래서 뭘 맞는다 그래요? 상장비 맞는다 그러잖아요. 그거 한번 맞으면 편안합니다. 엄청 좋아요. 그리고서 바로바로 뺄 수 있어야 되고, 상장할 수 있는 코인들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그거 어떻게 알아요? 상장되면 우리 그거 먹을 수 있, 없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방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외 거래소에도요, 어떠한 거래소들이 먼저 상장을 하죠? 자, 이 등, 삼 등, 사 등 이런 애들이 눈치 보기 하면서 올라요. 자, 일 등 누구죠? 바이낸스죠. 자, 이 등 어디죠? 뭐 바이비트, 맥시, 그 다음에 뭐 쿠코인, 오케이엑스 막 이런 애들이 먼저 쭉쭉쭉 상장들을 해요. 먼저 상장해놓고 어 거기서 괜찮네 그러고 하는 게 일 등이 여유롭게 딱 마지막에 상장하면서 상장비 올려놔주고, 그 다음에 업비트에서 그런 <laughs> 피날레를 마지막에 방점을 찍습니다. 여기서 이제 인기가 조금 떨어지는 애들이 업비트가 딱 주워 와가지고 피날레 딱 하고서 어떻게 돼요? 다 지금 김치코인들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다시 눈치 보고 세력들 괜찮은 거 매집하다가 그 다음에 쭉 올라가는 거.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의 정보들을 가지고서 혹은 세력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매집하고 있는 이거는 매집 같다 이런 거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라고 이제 드리는 정보들이 너무 괜찮아서 저희 거 영상 봐주시고 수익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니까 팩트를 기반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빗썸, 코인원 이런 거 상장하는 거 잘 보고, 아, 업비트에서 이러한 사이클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자, 빗썸에서 상장했다고 무조건 업비트에 상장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상장할 만한 우리가 정보들을 알고 혹은 아, 요런 좋은 코인들은 무조건 업비트에 들어간다, 이러한 것들을 눈치채고 있으면 그때 진짜 돈 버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일 등은 없습니다. 업비트에서만 해도 충분하다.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시대가 달라졌다. 시대가. <clears throat> 자, 지금과 같은 AI 훈풍에 네, 올라탈 수, 훈풍이라고 제가 드렸지만 조심하셔야 돼요. 언제 이게 엔비디아가 훅 꺼지고 AI가 꺼지면서 이 테마들이 꺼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미국 대선 테마주가 나오면 또 어떡할 거예요?
그때 업비트에서 찾으실 겁니까? 네, 업비트에서 없죠. 빗썸에는 이런 발빠른 코인원에서 발빠른 이런 미국 대선 테마주들 딱 나오는 거 우리 그때 돈 벌어야 됩니다. 네, 이러한 정보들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자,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립니까? 저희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저하고 만든 커뮤니티에서 이러한 좋은 정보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미국 다음번은 제가 봤을 때 미국 테마주가 될 것 같습니다. 대선 테마주 받아보실 분들 발빠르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십시오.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하면서 우리 커뮤니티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자, 여태까지 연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